오늘 저는 김태희가 밭을 매는 우크라이나?
우즈베키스탄.
<laughs> 오늘 저는 동대문에 있는데 김태희가 밭을 매는 우즈베키스탄으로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우린 저쪽에 있는 우즈베키스탄 가게로 갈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저도 반가워요.
<laughs>
저 오늘 몇 개 사고 싶은 거 있는데,
이거 살 거예요?
네, 이거 사, 사고 싶어요. 이거 하고, 네, 먹고 싶어서.
이것도 살 거예요? 엄청 큰데? <laughs> 얼굴, 얼굴 옆에다가 갖다 대볼래요? 완전 커. <laughs> 어, 이거 다 술이구나.
네.
이거 뭐야? 이거 물고기 들어있는데, 그지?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우즈벡에서 온 닐루.
닐루라, 닐루라고 해요.
<laughs> 우즈벡 음식 먹으러 왔어요.
네. 네.
여기 음식점 이름이 뭐예요?
<clears throat> 음식점 이름이 사마칸 시티.
사마칸 시티.
사마칸 시티 맞아요.
상마칸 시티.
음, 우즈벡 음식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내가 추천해줘야 되나요?
음, 음.
여기 샤실릭이라고 하는 거.
샤, 샤실릭, 바베큐, 샤실릭, 샤실릭.
샤실릭, 샤실릭이를 네, 바비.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솜사 하나 먹어요.
어, 쏨싸.
솜사.
네.
솜사 여기 있어요. 여기 고기.
깜카.
아, 아니요.
쌈싸.
이거 쌈사.
쌈싸 먹어? 쌈싸 먹어?
음, 쌈사, 쌈사.
어, 우즈, 우즈벡 음료수 먹고 싶어요.
보드카?
<laughs> 보드카야? <laughs> 우즈벡은 음료, 음료수예요, 보드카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는 술이야, 보드카는.
어, 아니, 맞아요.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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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는 우즈벡 음식이 아니잖아.
Qora choy bitta bering, keyin ayron bitta bering. Keyin 빵도 먹을까요, 빵?
네.
Non bering bitta. Nima, свежий salat bitta bering. Баранина кусковой и somsa bering ikkita. Lekin navbat bilanda birinchi biz ichimlik ichaylik, 됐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요?
Rahmat.
라크마트, 라크마트.
Rahmat.
어, 감사합니다. 뜨거워? 아, 뜨거워.
음, 뜨거워요, 뜨거워요.
<laughs> 뜨거워. 잠깐만. <laughs> 뜨겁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Rahmat.
라크만.
그래, 먹어봐요. 일단 먹어봐요.
우리 우즈벡.
입맛이 안 맞을 것 같아서 걱정이라서.
아, 그런 걱정은 하지 마세요. 전 다 잘 먹어요.
어때요?
Plain yogurt.
Plain 요거트 있잖아요. 네팔 음식점 가면 나오는 거.
근데 요거트 네팔 음식점을 안 가봤어.
나중에 네팔 음식점 가봐요, 나랑.
어.
아니면 네팔 친구 소개시켜 줄까요?
응.
네팔 친구랑 가는 게.
네팔 친구들은 팔이 네 개야? 네팔이야?
네팔. 네, 그 네팔 인 인도에 팔? <laughs> 뭐야?
미안해.
팔이 네 개랑 좀 시간이 지나야 이해해요. 이런 이런 농담들은.
<laughs> 근데 솔직히, 솔직히 plain yogurt이긴 한데 그냥 날짜 지난 우유 같아.
어, 네.
<laughs> 한, 한 일주일 지난 것 같아. 근데, 근데 건강한 느낌이다.
먹지 마요, 그냥.
먹자마자.
이건 이제 차.
네.
자, 그래서 이거 black tea.
무슨 차? Black tea?
Black tea. 아, 보통 이렇게 세 번을 달아야 돼요. 이렇게 한 번 달아서 또 안으로 넣고 한 번, 이렇게 이제 두 번,
응. 두 번.
이렇게 해서 아, 뜨겁다. 세 번. 보통 그 역할은 집 주인이 하는 거예요.
아, 집주인이?
음, 나는 오늘 집주인이고 우리 친구는 오늘 손님이잖아요.
아, 응. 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 엄청 많이 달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손님한테 어, 뜨겁다. 이렇게 해서 손님한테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어, 뜨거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요? 짠?
이제 음, 그냥 아니 그냥 먹, 먹 그냥 먹는 거예요.
아, 그냥 먹어요?
그냥 먹는.
음, 그냥, 그냥 black tea네.
음, 그냥 그냥 귀엽다.
라, 라크마.
Yo'q bo'lsa kerak, qilib berarsiz o'zingiz.
네.
우리는 이렇게 안 자르는데 이거 한국식.
음, 그러면은 우즈벡 스타일로 잘라주세요.
응, 엄마. 아니, rahmat.
Mana buni
손으로?
음, 손으로.
음, 빵 손으로 먹.
음,
Nega ayron yoqmadimi yeyishga?
이제 vaqt o'tib ketgan sutga o'xshaydi deyapti.
어.
Nimaga o'xshaydi?
Vaqt o'tib ketgan sutga o'xshar ekan. 시간이 지나고 우유 같다 그랬다고 친구.
<laughs> 아니야, 맛있어요. <laughs>
하나를 내 접시에 담고 손님은 알아서 손님 자기 손으로 자기 접시에 담아서 먹으면 돼요.
네. 아,
먹을 때는 네.
손님은 자기가 알아서, 아, 뜨거워.
음, 손으로 해도 되고 저기 이걸로 해도 돼요. 이렇게 열어서 그냥 먹는 거.
어, 아, 뜨거워.
응, 맛있죠. 이, 이. 그리고 여기
나는 그냥 이걸로 자를래.
여기 소스도 있고. 근데 아까 가위를 가위를 갖다 줬는데 한국 사람들이 가위를 자른대요. 근데 우리는 우즈벡 음식 절대 가위로 안 자르는데.
음, 그렇지. 저도 가위를, 우즈벡 음식 먹을 때는 가위를 쓰지 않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네. 이거 이, 이름이 뭐예요, 이름?
썸싸.
썸싸.
네, 썸싸.
아, 이게 썸싸예요.
한국 한국 이름은 고기빵.
고기빵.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우리 밥 먹기 전에 속으로는 한번 기도를 해요. 이렇게.
우즈벡은 기도하고 먹어?
응.
누구한테 했어요?
그냥 하나님한테? 그냥 기도하는, 아니요?
Jesus? Jesus? 아니야?
알라.
알라?
알라. 음, 음.
아, 알라. 양고기 같아요.
이거 양고기니까.
아, 이거 양고기예요?
음.
호빵 같아요, 호빵.
이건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고려인들이 만드는 음식.
음.
샐러드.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고려인.
이름이 뭐예요?
침차.
진짜.
침차.
침차.
음.
얘는 언제 먹어?
음, 나 다 먹었어요.
뭐?
손님이 집에 오면 먼저 이거부터 집주인이 이걸 찢어야 돼, 이렇게.
아, 주는 거야? 음.
이렇게 해서
야.
손님이 하나씩 하나씩 먹고 싶은 만큼 먹는 거죠.
음. 빵이 주식이에요?
네.
밥은 안 먹어? 쌀.
쌀 그냥 음식 하나만 있는데 플롭이라는 음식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오늘 그 전통 음식을 안 시켰어요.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어, 재밌어요? 한국.
대학원에?
음. 아니, 한국이.
응, 엄청 좋아요.
뭐 때문에?
사람들이 잘생겨서.
아. <laughs>
눈이 작은 사람이 좋아서. 응.
눈이, 눈이 작은 사람이 좋아요?
<laughs> 이렇게 작은 사람 말고 눈, 눈 더요, 더요, 눈.
<laughs> 이렇게 작은 거는 싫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대박, 대박이다, 이거.
음, 맛있어 보이죠?
음, 이거 양이에요, 양?
음,
냄새도 괜찮아.
음.
이게 하나에 오천 원입니다. 이건 이름이 뭐예요?
샤실릭.
샤실릭, 샤실릭.
음. 네.
이거를
원래 남자가 먼저 하나를 받고 여자한테 줘야 돼요.
아, 이렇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먹. 어.
<laughs> 아, 농담하는 거예요.
우즈벡은 정말 다 이뻐요?
네.
다 이뻐?
엄청 다는 아니지만 예쁜 사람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지 마요. 위험한데.
고추장 뭐 이런 거 없어요?
아니, 없어요. 양파랑 먹어야지 맛있, 맛.
이거는
이건 호, 고추인가? 이거랑 한번 해보긴 해볼게요. 맛을.
이거 내가 만든 소스.
아, 이분이 잘못 먹고 있어요, 지금. 잘못 먹다가 좀 이따 맛, 맛없, 맛없다고 말할 것 같아요.
소스를 찍어서. 음, 양고추 같아.
제가 질문하면 안 되죠.
해요. 한국에 대해서 궁금한 걸 얘기해봐요. 내가, 내가 다 말해줄게. 솔직하고 객관적으로.
그럼 그거 다 유튜브 올릴 거예요?